한국은 사실 사할린을 관리할 능력이 없다.
Entity is there interdicting those just like they've done hundreds of times before.
그 한마디가 CNN 긴급 속보로 터지는 순간 전 세계 댓글창이 폭발했다. 중국 외교부는 비웃듯
China.
你的提问充满。
말했다.
Latest research paper that geography textbooks reviewed and adopted by
독도만 갖고 자랑하지 마라. 너희가 돌려받을 땅이 또 있다고? 분노한 한국 시청자들이 항의하기도 전에 푸틴이 뜻밖의 말을 던진다.
to Ukraine's mineral resources in exchange for security guarantees.
그래. 사할린 한국이 관리해라. 우린 이미 결정을 끝냈다.
Reserves of rare
하지만 모두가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었다. 그 선언 뒤에 한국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버릴 또 다른 비밀 문서가 존재한다는 것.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요한 밀러라고 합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터 알게마인의 차이퉁의 동아시아 특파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지난 3월 서울에서 한국의 경제 정책을 취재하던 중 정말 이상한 일을 겪었습니다. 그날 아침 명동의 작은 카페에서 노트북을 열고 각국 언론사 기사들을 훑어보고 있었어요. 평소처럼 일본 외무성 보도자료를 확인하다가 눈을 의심했습니다. 홋카이도와 사할린 사이에 거대한 교량을 건설한다는 내용이었거든요. 불과 45km 떨어진 바다 위에 다리를 놓아 일본을 유라시아 대륙과 직접 연결하겠다는 계획이었죠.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어요. 섬나라 일본이 대륙과 연결된다고요? 하지만 상상도를 자세히 보니 진짜였습니다. 러시아와의 협력하에 추진한다는 내용까지 있었어요. 독일 기자로서 이건 엄청난 뉴스였죠. 유라시아 지정학이 완전히 바뀔 수 있는 사건이니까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한국 언론은 조용했어요. 독일이었다면 모든 신문이 일면에 실었을 뉴스인데 말이죠. 한국은 일본과 가장 가까운 이웃나라 아닌가요? 그런데 왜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을까요? 며칠 동안 서울 곳곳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시민들은 대부분 처음 듣는다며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심지어 외교부 근처에서 만난 한 공무원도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라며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솔직히 당황스러웠어요. 독일에서는 이런 지정학적 변화가 있으면 온 나라가 떠들썩한데 한국은 너무 조용했거든요. 혹시 한국 정부가 이 계획을 모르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요? 서울역 근처 국책연구소 앞에서 우연히 만난 한 연구원분께 물어봤습니다. 혹시 일본의 사할린 다리 계획에 대해 아세요? 그분은 잠깐 멈춰 서더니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곧 아시게 될 겁니다. 우리는 이미 준비 중이거든요. 그 순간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뭔가 큰 그림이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그 다음 날 한남동의 조용한 카페에서 전직 외무성 관계자를 만났습니다. 그분은 익명을 조건으로 인터뷰에 응해주셨어요. 처음엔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시더니 점점 목소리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요한 기자님, 일본의 사할린 프로젝트는 단순한 물류 연결이 아닙니다. 한국을 경제적으로 섬으로 만들려는 전략이에요. 저는 펜을 든 손이 멈췄어요. 뭔가 거대한 진실의 조각을 마주한 기분이었거든요. 그분은 차분하지만 단호한 표정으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생각해보세요. 한국은 북쪽으로는 북한 때문에 막혀있고 동서남은 모두 바다잖아요. 실질적으로는 이미 섬이나 다름없는 상황이죠. 그분의 분석은 소름 끼칠 정도로 정확했습니다. 독일 같은 유럽 국가들은 육로로 어디든 갈 수 있는데 한국은 정말 지정학적으로 고립된 상태였어요. 그런데 일본이 사할린과 직접 연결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부산항을 보세요. 지금까지 일본과 유럽을 잇는 핵심 거점이었잖아요. 하지만 일본이 직접 러시아와 연결되면 부산을 거칠 이유가 없어져요. 그 순간 일본의 진짜 의도가 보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인프라 개발이 아니었어요. 한국의 경제적 생명줄을 끊으려는 치밀한 계획이었죠. 그분은 스마트폰을 꺼내 일본 언론 기사를 보여주셨습니다. 아사히 신문의 한 기사였는데 익명의 외무성 관계자 인터뷰가 실려 있었어요. 한국은 지정학적으로 막다른 길에 있습니다. 우리가 대륙과 직접 연결되면 동북아 물류의 중심이 바뀔 것입니다. 그 기사를 읽는 순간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독일 기자로서 객관성을 유지해야 했지만 이건 너무 노골적인 한국 패싱이었거든요. 더 충격적인 건 다른 일본 매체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신대동아 물류 구상이라는 제목으로 이 프로젝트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어요. 마치 과거 대동아 공영권을 연상시키는 표현이었죠. 이상하지 않나요? 그분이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한국 언론은 조용한데 일본 언론은 이렇게 흥분하고 있어요. 정말 그랬습니다. 한국 주요 일간지들을 다시 찾아봤지만 이 뉴스를 크게 다룬 곳은 거의 없었어요. 마치 의도적으로 무시하는 것 같았죠. 그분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본은 한국이 반응하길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가 당황하고 반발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거든요. 그날 밤 호텔로 돌아가는 길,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제 전쟁이 아니었어요. 지정학적 계산이 숨어있는 거대한 게임이었죠. 그런데 왜 한국은 이렇게 조용할까요? 그 시각 서울 용산구 청와대 지하 3층 국가안보실에서는 비밀 회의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물론 몰랐죠. 하지만 나중에 확인된 바로는 바로 그날 한국의 반격이 시작되었어요. 회의실은 조용했습니다. 원목 테이블 주위로 10명 남짓한 사람들이 앉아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눈에 띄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장태수 국가안보실 2차장이었죠. 그는 차분한 표정으로 테이블 위에 문서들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일본 외무성의 내부 문서를 입수했습니다. 장 차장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했습니다. 그가 펼쳐 보인 문서에는 놀라운 내용이 담겨 있었어요. 일본의 사할린 연결 프로젝트가 단순한 물류 개선이 아니라는 증거였죠. 이 문서에 따르면 일본은 한국 우회를 명시적 목표로 설정했습니다. 부산항의 역할을 축소시켜 동북아 물류 주도권을 가져가겠다는 겁니다. 회의실 안의 공기가 무거워졌어요. 모두가 심각한 표정으로 문서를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장 차장이 새로운 자료를 꺼냈어요. 하지만 우리에게도 카드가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건 거대한 지도였습니다. 사할린에서 시작해 동해를 가로질러 부산까지 이어지는 붉은 선이 그어져 있었어요. 그 선은 일본이 계획한 다리 예정지를 정확히 가로지르고 있었죠. 하이퍼루프입니다. 장 차장의 한마디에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하이퍼루프는 진공 튜브 안에서 초고속으로 이동하는 차세대 교통 시스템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바다 밑으로 건설한다고요? 기술적으로 가능합니다. 이미 노르웨이와 덴마크가 유사한 프로젝트를 검토하고 있어요. 사할린에서 부산까지 해저 터널을 뚫고 그 안에 하이퍼루프를 설치하는 겁니다. 그의 설명은 계속됐습니다. 사할린의 풍부한 천연가스를 부산으로 직접 운송하고 동시에 승객 수송도 가능한 복합시설을 만들겠다는 계획이었어요. 더 놀라운 건 그 노선이 일본의 다리 예정지 바로 아래를 지나간다는 점이었죠. 만약 우리가 먼저 해저 터널 공사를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 참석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장 차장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어요. 국제해양법상 먼저 착공한 쪽이 우선권을 갖습니다. 일본은 영원히 그 자리에 다리를 놓을 수 없게 되죠. 회의실 안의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처음엔 위기감이 팽배했는데 이제는 기대감이 느껴졌어요. 장 차장은 마지막 카드를 꺼냈습니다. 러시아와는 이미 예비 협의를 시작했습니다. 사할린 가스전 개발과 연계해서 진행하면 양국 모두에게 유리하거든요. 정말 놀라웠어요. 일본이 한국을 우회하려는 동안 한국은 오히려 일본을 완전히 배제하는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거예요. 일본이 다리를 원한다면 우리는 땅을 먼저 점령하겠습니다. 장 차장의 마지막 말이 회의실에 울려 퍼졌어요. 그 순간 모든 참석자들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한국이 단순히 방어하는 게 아니라 공격으로 전환한다는 의미였거든요. 그날 밤 청와대 지하에서는 새벽까지 회의가 이어졌습니다. 조용한 나라의 조용한 반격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3일 후 워싱턴 DC 조지타운의 한 고급 레스토랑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물론 몰랐죠. 하지만 그날 밤의 만남이 전 세계 지정학을 바꿀 계기가 되었어요. 장태수 차장이 검은색 정장을 입고 레스토랑에 들어섰습니다. 그의 손에는 두꺼운 서류 가방이 들려 있었어요. 예약석에는 이미 한 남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였죠. 미스터 장, 만나서 반갑습니다. 트럼프 주니어는 악수를 건네며 의례적인 미소를 지었어요. 하지만 그의 눈빛은 경계심으로 가득했습니다. 한국 정부 관계자와의 비공식 만남이 달갑지 않다는 표정이었거든요. 장태수는 차분하게 자리에 앉으며 서류 가방을 열었습니다. 첫 번째로 꺼낸 건 정교한 3D 모형이었어요. 사할린에서 부산까지 이어지는 해저 터널의 축소판이었죠.
이건 단순한 교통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연간 300억 달러 규모의 에너지 수송 허브가 될 예정이에요. 장태수의 설명이 시작되자 트럼프 주니어의 표정이 달라졌어요. 처음엔 시큰둥했는데 숫자가 나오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미국 기업들의 지분 참여를 제안드립니다. 운영권의 30%, 건설 자본의 25%를 미국 컨소시엄에 개방하겠어요. 트럼프 주니어가 몸을 앞으로 기울였습니다. 이건 예상치 못한 제안이었어요. 러시아와의 협력 프로젝트에 미국 자본이 들어간다고요? 잠깐만요. 이건 러시아와의 사업 아닌가요? 우리가 왜 여기 끼어들어야 하죠? 그때 장태수가 두 번째 서류를 꺼냈습니다. 일본 외무성의 내부 문서 번역본이었어요. 일본이 진짜 원하는 건 미국 배제입니다. 대륙과 직접 연결되면 태평양 동맹에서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트럼프 주니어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서류를 자세히 들여다보더니 중얼거렸습니다. 이런 젠장. 일본 놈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장태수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세 번째 서류를 펼쳐 보였습니다. 하이퍼루프 기술의 핵심 특허 목록이었죠. 현재 하이퍼루프 기술의 80%를 미국 기업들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스페이스X, 하이퍼루프 원. 이 프로젝트는 사실상 미국 기술의 해외 실증 무대예요. 정말 놀라운 전략이었어요. 러시아와의 협력이지만 미국 기술로 진행하고 미국 자본도 끌어들인다는 거였거든요. 이렇게 되면 미국은 반대할 이유가 없어지죠. 그리고 이건 기밀인데 장태수가 목소리를 낮추며 마지막 카드를 꺼냈어요. 일본이 독자적으로 대륙 연결에 성공하면 미국은 동아시아에서 완전히 밀려날 수 있어요. 한국을 경유하지 않는 새로운 물류망이 생기면 미군 기지의 전략적 가치도 떨어지거든요. 트럼프 주니어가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흥미롭네요. 아버지께 보고드려야겠어요. 이건 러시아 편들기가 아니라 일본 견제입니다. 미국의 국익에도 부합해요. 장태수의 마지막 한마디가 레스토랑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미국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조용한 외교가 세계 최강국을 끌어들인 거였죠. 그날 밤 워싱턴에서 벌어진 일을 아는 사람은 극소수였습니다. 하지만 그 만남이 동아시아 지정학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 그때는 아무도 몰랐어요. 일주일 후 모스크바 크렘린궁에서 비밀 회동이 열렸습니다. 푸틴 대통령과 장태수 차장의 단독 면담이었어요. 저는 나중에 이 만남의 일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정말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더라고요. 푸틴은 책상에 앉아 두 개의 서류 뭉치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왼쪽은 일본이 보낸 800억 달러 투자안이었고 오른쪽은 장태수가 가져온 한국의 기술 협력안이었어요. 흥미로운 상황이네요. 장태수 차장. 푸틴이 특유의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장태수는 침착하게 자료를 꺼내며 대답했어요. 대통령님, 일본은 돈을 주지만 한국은 기술을 드립니다. 장태수가 펼쳐 보인 건 삼성 반도체의 최신 공장 설계도였어요. 그리고 현대중공업의 LNG 운반선 기술, SK의 배터리 제조 노하우까지 포함된 종합 패키지였죠. 제재 때문에 어려움이 많으시죠? 이 기술들로 자급자족 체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푸틴의 눈빛이 예리해졌어요. 서방 제재로 고립된 러시아에게는 첨단 기술이 절실했거든요. 특히 반도체와 에너지 기술은 아무리 돈이 있어도 구할 수 없는 것들이었어요. 그리고 일본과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장태수가 목소리를 낮추며 결정적인 카드를 꺼냈어요. 우리는 동반자입니다. 일본은 사할린을 경제 식민지로 만들려 할 거예요. 과거처럼 말이죠. 그 순간 푸틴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일본의 제국주의 침략사를 언급한 거였거든요. 러시아 역시 일본과 영토 분쟁이 있는 상황에서 이 말은 강력한 메시지였어요. 푸틴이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일본은 800억을 주고 다리를 원하는군요. 네. 하지만 계약서를 보시면 다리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단지 연결이라고만 되어 있어요. 장태수의 지적에 푸틴이 미소를 지었어요. 법적 허점을 정확히 짚어낸 거였죠. 이틀 후 러시아 정부는 놀라운 발표를 했습니다. 소야해협 일대를 특별 군사보호구역으로 지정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이 지역에서는 어떤 구조물도 건설할 수 없다는 조건이었죠. 일본 외무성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800억 달러를 투자했는데 다리는 영원히 건설할 수 없게 된 거예요. 러시아는 돈은 받고 약속은 지키지 않은 셈이었죠. 그날 저녁 장태수는 모스크바 호텔에서 조용히 웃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야심찬 계획이 완전히 무산된 거였거든요. 한국은 기술로 러시아의 마음을 얻었고 일본은 돈만 잃고 아무것도 얻지 못했어요. 이 모든 일이 조용히 하지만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치밀한 전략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었죠. 그날 오후 도쿄 가스미가세키 일본 외무성 7층 회의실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저는 도쿄 특파원 사무소에 있었는데 외무성 내부 소식통으로부터 충격적인 전화를 받았어요. 요한 기자님, 큰일 났어요. 러시아가 소야해협을 군사보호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그분은 외무성에서 20년간 근무한 베테랑 국장이었는데 이렇게 당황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외무성 회의실에서는 긴급 대책회의가 열렸습니다. 하야시 외무대신이 분노에 찬 표정으로 테이블을 내려쳤어요. 800억 달러가 날아갔다고?
이게 말이 되나? 참석자들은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어요. 러시아는 투자금은 받으면서 다리 건설은 영원히 금지시켜 버린 거였거든요. 계약서 어디에도 다리라는 명시적 표현이 없다는 걸 그제서야 깨달았죠. 더 충격적인 건 한국의 움직임이었어요. 바로 다음 날 한국 정부는 공식적으로 사할린 부산 하이퍼루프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러시아, 미국과 함께하는 삼각 컨소시엄이었어요. 일본은 마지막 카드를 꺼냈습니다. 한일 해저터널 건설을 제안한 거였어요. 급하게 서울로 특사를 보냈죠. 하지만 장태수 차장의 답변은 냉정했습니다. 일본은 섬으로 남아야 합니다. 그 한마디가 일본 총리실까지 전해졌어요. 키시다 총리는 말을 잃었다고 하더라고요. 100년 전 조선을 대륙 진출의 교두보로 삼았던 일본이 이제는 완전히 고립된 섬이 되어버린 거였죠. 일본 언론들도 침묵했어요. 아사히 신문과 요미우리 신문은 며칠간 이 소식을 제대로 보도하지 않았거든요. 너무 치욕적인 패배였기 때문이었죠. 그 주말 도쿄 국회의사당에서는 비공개 긴급회의가 열렸습니다. 자민당 중진들이 모여서 대책을 논의했지만 뾰족한 수가 없었어요. 이미 게임은 끝난 상태였거든요. 한 자민당 의원이 절망적인 목소리로 말했다고 해요. 한국이 우리보다 세수 앞을 보고 있었어. 정말 그랬습니다. 일본이 한국을 우회하려는 동안 한국은 일본을 완전히 배제하는 거대한 구상을 실현시켜 버린 거였어요. 그것도 미국과 러시아까지 끌어들여서 말이죠. 저는 그날 밤 호텔에서 이 모든 상황을 정리하며 놀라움을 금할 수 없었어요. 조용한 나라 한국이 이렇게 치밀하고 강력한 외교력을 발휘할 줄은 몰랐거든요. 일본의 야심찬 계획은 완전히 무너졌고 한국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6개월 후 사할린 유즈노사할린스크 항구에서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생중계를 지켜보고 있었는데 정말 감동적인 장면이었어요. 거대한 굴착선이 바다 속으로 천천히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사할린 부산 하이퍼루프의 첫 번째 터널 공사가 시작되는 순간이었어요. 한국 대통령, 푸틴 대통령, 그리고 트럼프 주니어까지 참석한 역사적인 착공식이었죠. 한국 대통령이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차분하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였어요. 오늘부터 대한민국은 유라시아의 진정한 관문이 됩니다. 그 순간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CNN, BBC, 로이터 등 주요 언론들이 모두 생중계를 내보내고 있었거든요. 한국이 동북아 지정학의 중심으로 떠오르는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일본은 달랐습니다. NHK는 이 역사적 순간을 단신으로만 처리했어요. 너무나 치욕적인 패배였기 때문이었죠. 착공식이 진행되는 동안 동해상에서는 긴장감 넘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일본 해상자위대의 탐사선 세 척이 공사 현장 근처에 나타난 거예요. 아마 마지막 저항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러시아 태평양 함대의 구축함이 즉시 출동했습니다. 경고 방송이 울려 퍼졌어요. 일본 함정들은 즉시 러시아 영해를 벗어나시오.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일본 탐사선들은 30분 만에 철수했습니다. 그것이 일본이 할 수 있는 전부였어요. 더 이상 어떤 물리적 저항도 불가능했거든요. 그날 저녁, 일본 정부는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동해상에서 진행되는 일방적 공사에 대해 유감을 표합니다. 단 한 줄의 성명이었어요. 그 공허함이 일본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었죠. 800억 달러를 잃고 대륙 연결의 꿈도 포기하고 이제는 항의조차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저는 그 성명을 읽으며 깊은 감회에 빠졌습니다. 몇 달 전만 해도 한국을 우회하려던 일본이 이제는 완전히 고립된 섬이 되어버린 거였어요. 한 주 후 도쿄에서 만난 외무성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강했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체념이 서려 있었어요. 일본의 오만한 계산이 완전히 빗나간 거였죠. 이제 세계 지도가 바뀌고 있었습니다. 유라시아 대륙과 연결된 한국이 중심에 서고 일본은 태평양 한쪽 구석에 고립된 섬으로 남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새로운 질서를 아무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조용하고 치밀한 외교가 동아시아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은 순간이었어요. 저는 독일 기자로서 이런 역사적 전환점을 목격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한 달 후, 저는 서울 중구 국가안보실에서 장태수 차장과 마지막 인터뷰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궁금했던 핵심 질문을 던지고 싶었거든요. 차분한 표정의 장태수 차장이 사무실 창가에 앉아 한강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차장님, 솔직히 궁금합니다. 왜 일본의 다리를 막으신 겁니까? 그는 잠시 침묵했어요. 창밖 한강의 잔잔한 물결을 바라보더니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요한 기자님, 우리는 더 이상 침략당하지 않기 위해 길을 선택한 겁니다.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어요. 저는 더 깊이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경제적 이익만으로도 충분히 설명되지 않나요? 장태수 차장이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책상 서랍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어요. 흑백 사진이었는데 일제강점기 조선총독부 건물이 찍혀 있었습니다. 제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창씨 개명을 강요당하시고 우리말 쓰는 것도 금지당하셨죠. 대륙으로 나가는 길을 만든다며 조선을 짓밟았습니다. 그의 눈빛이 깊어졌어요. 개인적 감정이 아니라 역사의 무게가 느껴졌거든요. 이건 복수가 아닙니다. 예방입니다. 장태수 차장이 사진을 다시 넣으며 말했어요. 일본이 다시 대륙과 연결되면 또다시 대륙을 탐낼 겁니다. 그들의 DNA에 새겨진 거거든요. 우린 그 역사를 너무나 잘 압니다. 저는 숨이 막혔어요. 이게 바로 한국이 보여준 치밀한 전략의 진짜 이유였던 거예요. 단순한 경제 경쟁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선택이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길을 먼저 만들기로 했습니다. 러시아와 연결되는 유일한 길을 우리가 독점하는 거예요. 장태수 차장의 설명이 이어졌어요.
이제 일본이 대륙으로 나가려면 반드시 우리를 거쳐야 합니다. 우리의 허락 없이는 불가능하죠. 정말 놀라운 발상이었어요. 침략당하지 않기 위해 오히려 공격으로 나선 거였거든요. 그것도 군사력이 아닌 기술과 외교로 말이죠. 그때 장태수 차장이 창밖을 가리키며 마지막 말을 했어요. 길을 내는 자가 세상을 지배합니다. 지금 그 길은 한국에 있어요. 그 순간 저는 완전히 이해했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건 단순한 경제적 승리가 아니었어요. 역사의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의지였죠. 인터뷰를 마치고 나오는 길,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독일도 비슷한 역사가 있잖아요. 나치 시대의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유럽 통합을 이끌어가는 것처럼 말이죠. 한국은 조용했지만 확실했습니다. 아무도 자랑하지 않았지만 모든 나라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결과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일본의 야심을 완전히 꺾어버렸죠. 그날 저녁 호텔에서 이 모든 이야기를 정리하며 저는 확신했습니다. 한국의 이 조용한 승리가 동아시아 역사의 길이 남을 거라고 말이죠. 길을 만든 자가 세상을 지배한다는 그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